안녕하십니까. 한국벤처경영원의 김승찬 대표입니다. 한국벤처경영원은 설립 칠 년차, 개인투자조합 팔 년차를 맞이하여 강남구 삼성역에 사무실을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한국벤처경영원은 여러분의 성원과 후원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국벤처경영원은 벤처기업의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하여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업체인 한국크라우드 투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크라우드 투자는 금융위원회에 등록된 온라인 소액투자 중개업체입니다. 그곳에서 운영하는 코펀딩 사이트를 통하여 벤처기업의 투자와 코넥스 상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청년주택을 통하여 청년의 주거활동 개선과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사업을 위하여 소비자가 투자자가 되고 투자자가 소비자가 되는 인베슈머라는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그곳은 벤처기업의 마케팅을 지원하기 위하여 인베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술의 향유와 가치 향상을 위하여 아트오너라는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아, 앞으로 한국벤처경영원은 벤처기업과 투자자와 소비자가 하나 되는 플랫폼으로 정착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사무실 확장을 통하여 글로벌 기업 발전을 위한 토대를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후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